파리에서 인사드립니다.
들어는 봤나 파리?
방송했어? 셀카 열심히 찍고 있는 거야. 아, 아, <laughs> S'il vous plaît,
아, 몽트뢰.
파리바게뜨, 몽마르트, 노틀담, and 꼽추.
인사하시죠.
<laughs> 귀여워.
오 작가님 인사하시죠.
내가 뒤로 갈게.
지금 이렇게 저희는 이 층 버스를 타고, 아, 어, 어떻게 해야 다 나올까? 저, 이거
약간 우진아, 저거 약간 그 저기 고개 숙이게 해. 어, 그렇지. 그렇지.
저희가 이번에 프랑스 관광청의 어떤 도움으로 오지 않았고요.
안녕하세요. 스윗소로우입니다.
스위스입니다. 네, 형 인사했죠?
네, 오종섭 작가와 함께하는 스윗소로우의 새 앨범 자켓 촬영. 아, 여기는 뭐 보이시는 뭐 광경들 보면 우리나라의 어떤 뭐 충정로, 종로 다를 바 없지만 여기가 무려
저희, 저희만 보고 있었어요.
아, 보죠.
파리 되겠습니다.
몽마르트 언덕이죠?
몽마르트 언덕이고요. 아까 방금 방금 지나간 예, 까르푸 보셨죠?
아, 이 까르푸다라고 얘기하기 전까지는 여러분께서 우리 둘이 방송하시는 줄, 우진이와 제가 방송하셨는 줄 알, 알으실 텐데, 네.
프랑스의 상징입니다. 아, 아 그랬어요. 아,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저희는 어, 버스를 막 아, 여러분 물랑루즈에서 <laughs> 물랑루즈에서
너 처음 봤잖아.
아,
처음 보고 되게 신기해. 야, 이게 물랑루즈야?
네, 물랑
<laughs> 그렇습니다. 저희 숙소 아주 가까이 있었습니다.
물랑루즈라는 곳에서 네, 거기서 막 버스를 탔습니다.
물랑 루즈.
그래서 아, 아주 관광 관광객답게 오픈 투어 버스를 <laughs> 이 층 버스 지금 위에서 예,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려고 들어왔고요.
그럼요.
저희 앞으로 지금 지금 일정이 어떻게 되는 거죠?
계속 이거 타고 돌아다닐 거예요.
<laughs> 예, 돌아다니면서
계속 이거 타고 돌아다니면서 내려.
그렇죠. 여기다 싶으면 내려.
내려요.
예.
그 다음에 또 나와서 이게 노선이 세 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게 지금 이제 파리 북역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코스고, 오페라, 오페라 가르니에라고 저기 그, 그 팬텀 오브 오페라.
네. 어, 가르니에. 아, 예.
딴다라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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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페라, 예, 거기 오페라에 가서 이제 일 번 노선으로 갈아타고 다시 개선문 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아하. 네. 네. 그래서 호진이 형과 저는 지금 관광과 예, 일을 지금 겸하고 있습니다. 네.
좋네요.
그렇죠.
네.
저기 하, 관광과 일을.
관광과 뭐를 병행한다고? 일을.
어, 너 얼굴이랑 겹치게. 그렇지. 이렇게. 아, 길 찾기가 지금. <laughs> 그렇지. 요런 거지, 요런 거. 요런 샷.
오. 자, 흔히 볼 수 있는 지하철.
예.
<laughs>
네이버 위에 나오고요.
자, 이제 two shot을 잡히면
인스타 라이브
아름답습니다. 어, 서울의 시각은 열 시 삼십팔 분 정도 아까 된 것 같은데. 잘, 날씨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아, 예.
뭐 여러분들은 뭐 저희보다 일곱 시간 먼저 살고 계시는 거니까 저희가 좀 더 일곱 시간 어리네요. 네. <laughs> 저희가 좀, 예, 미리, 미리,
그렇게 되는군요.
아, 그렇게 되는구나.
미리 가 계신 뭐 월요일 밤은 괜찮아요? 예, 저희도 좀 좋은 밤이 됐으면 좋겠고, 예, 파리에서, 예, 아, 진짜 여러분들 만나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이야기를 이쁘게 한다.
음. 그럼요. 아, 만나야죠. 이렇게 와닿는데.
인스타 라이브 킬까 해서
네.
어, 와우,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다. 고맙다.
오, 지금 현재 백육십오 분.
아, 이백 안 됐어?
네. 우리 작가님도 한번 이야기 한번 나눠주시죠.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아, 오랜만입니다. 아, 우리 오중석 작가님과 이거 돌아가니.
네.
야, 이거 왜 돌아가?
돌아가?
아, 픽스를 딱 이렇게 해요. 아, 이렇게 하고.
고정.
아, 이걸, 아, 이건가 보다. 잠시만요. 이, 어? 뭔가가 비리비리하다잉?
안녕하세요, 오중석입니다.
<laughs> 아, 역시. 우리 중석이 형은 클로즈업의 달인.
아, 데, 댓글을 읽고 있어요.
아, 댓글.
예.
아, 형이랑 찍는다고, 막 형 인스타에 파리에 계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그냥 기대가 장난 아닙니다.
어, 오늘 선물로 사진 하나 올려드려야겠네요.
아, 아, 진짜.
예.
아, 예전에 저희 같이 작업할 때 막 형이 진짜 팬사랑 오중석이었거든요.
어. <laughs>
대단했죠.
아, 참 많이 좋은 피커 사진도 올려주시고 이랬는데, 예, 형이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공략일까?
아, 아, 네.
아, 원래, 원래 유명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일이 많아. 너무 전 세계적으로 일이 많아가지고 뭐 파리도 한 스무 번 넘게 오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품 촬영을 근데 마침 또 저희를 위해서 빨리 예, 일정을 마치고 이렇게 또 시간을 원래는 하루 정도 찍으려고 했는데 이틀이나 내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무튼 좋은 사진 많이 찍어서, 어, 아주 많은 사진을 공개하도록 제가 어, 그 유도를 하겠습니다.
어,
그 이게 어, 백 퍼센트 리얼. 그 약간 이들이 이제 짧지만 어, 파리 생활하면서 지금 이렇게 막 되게 멋있게 입고 있잖아요. 아까 전에 막 난닝구 같은 것도 입고 어, 와인 마시고 대낮부터 와인 마시고 뭐 어, 되게 좋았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좀 이들도 새로운 영감 많이 받아서 좋은 음악 들려드리게끔 영감 받아가는 것 같으니까 한번 기대해 주세요.
어, 왜 이렇게, 형,
어?
말이 늘었어.
어, 아닙니다.
말씀 왜 이렇게 잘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어, 와인 한 잔 했더니, 예,
<laughs> 네.
역시 프랑스는 와인이 좋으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뭐, 막 영감이 막 사진적인 영감 막 뛰어오는데, 막 음악적인 영감도 막 뛰어오르고.
와인은. 그렇지, 그렇지. 예, 좀, 어, 좀 저희는 이제 낯섭니다.
음,
예. 근데 좀 적응이 되면, 뭐 벌써 몇 시간 있었다고 또 거의 뭐, 파리지앵 들어봤어? 파리지앵? 파리지, 파리, 파리지앵.
아무튼 저녁 늦게까지 찍고 또 내일도 하루 종일 찍을 예정이에요. 그냥 이들이 그냥 뭘 하는지 그냥 사진으로 찍고 영, 아, 영상도 찍었죠, 아까.
네. 네네, 어.
잠깐, 잠깐 보여드릴까?
아, 이거 보여.
그, 이런 거, 어, 이거 one take로, one take로 한 삼, 어, 이분들이 이 스윗소로우가 열연을 했어요.
아, 이 형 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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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 가, 안, 안쪽으로 들어보세요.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구도상. 그래서 얘네들까지 같이 찍게. 안쪽으로 확 들어가 봐요.
응.
아, 죄송합니다. 사진작가한테 제가 구도를 막 이래라 저래라 하는데.
예, 어, 그,
아, 잘 나오네.
참 좋다, 이게.
이게, 이게.
내가 나오니까.
아, 그, 밤늦게 갑자기 인스타 켜서 놀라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래도 예, 반가워해 주셔서 고맙고요. 그리고 그냥, 뭐, 뭐야, 브이라이브처럼 이렇게 시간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파리에 있을 때는 그냥 저희가 좋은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혹시라도, 어, 그래도 뭐 캡처도 하, 해주시고 뭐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예, 그냥 거점별로 좋으면 바로바로 켜서 소식 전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또 소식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 오, 와,
뮤직비디오. 와, one take로 찍은 뮤직비디오.
와, one take 뮤직비디오.
아.
오, 다,
열연했어요, 이들이. 어, 이거 공개해도 되나, 근데?
예, 뭐, 미리 우리 팬, 팬들한테, 팬분들한테 뭐, 저희 팬분들한테 자유,
했잖아요, 형. 어, 제가, 제가 취해서 막 공개하고 있어요.
<laughs> 예.
예, 글자에 가린다, 글자에 가린다.
어, 어.
아무튼, 열연했습니다.
일부러 글자에 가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예. 마지막에 그 호진이와 우진이와 영우의 그 열연 막 달립니다.
아.
지, 그 빅뱅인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어, 비티에스인 줄 알았어요, 비티에스. 아무튼,
예.
지금 저희는 파리 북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북역.
예, Gare du Nord.
아, 아,
파리 북역에서 저기 떼제베도 가고 유로스타도 가고 영국으로 건너갈 때도 북역으로 가고 파리 북역을 많이.
어, 그렇죠. 어, 어. 네.
기차는 파리 북역에서 내린다.
아, 주차는?
주차는 주차는 주차장에서 내린다.
주차겠니?
주차는 parking lot.
그러니까 파리 북역이래요. 거의 뭐 우리나라의 뭐 북악산 정도 되겠네요. 예, 예.
여기 되게 많잖아요, 그죠? 응.
어, 많아요, 여기.
뭐 몽파르나스역.
북역이면 가레드 노르드가 북역인가요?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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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아, 저 그거 알아요. Sud. Sud는 남쪽이란 뜻이에요.
맞습니다.
우리 저 연대 앞에 수드라는 그 맥주집이 있었는데 거기 사장님이랑 저랑 친해가지고 엄청 거기서, 예, 수업 끝나면 거기만 갔어요. Sud, 에스 유 디. 남쪽이란 뜻입니다.
동쪽은 무엇일까요?
동쪽은 S'il vous plaît.
Est. S, Est죠?
Est. 아, East니까.
East, East.
아,
아, 아, 그게 동쪽이구나.
예.
네.
아, 형님 공항에서 좀 샀죠.
아, 근데
공항에, 예, 늦게 와서 저희 드골 공항에
어제, 어제 밤에 늦게 와서.
<laughs> 그,
내렸는데, 야, 여기 공항 이름이 아에로포르트야?
내가 브이로그 막 찍었거든? 소니 핸디캠 가지고 다니면서.
아,
그랬는데 Aéroport, porte 이런 것만 써 있는 거야. 뭐 Bienvenido 이런 거 환영한다는 뜻에서 아, 그 되게 예쁘게 프랑스식으로 빨갛고 파랗고 이래가지고 그걸 막 중점적으로 달았어.
아, 그치, 그치.
그래갖고 야, 근데 우, 우진이가 이제 택시 타고 가면서 아, 드골공항에 한번 와보네. 그래서 어디? 두, 아까 Aéroport 그렇게만 써 있던데. 근데 형 그게 드골이야.
예, 옆에 써 있었을 거예요. 아에로포르트 샤를 드골 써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걸 또 찰스라 읽으면 안 된다며?
잘,
힘들다. 어?
찰싸 맞아.
마이클이라 읽으면 안 되고 미첼이라 읽어야 되며, 어?
미셸, 미셸이죠, 미셸.
마리아가 아니고 머라이어며. 아, 형 이쁘게 나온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하여튼 뭔 얘기하다 그랬지? 어.
어, 네. 북역 지나고 있다 얘기하다가 그랬어요.
어, 어.
아,
그래.
어, 저희는 이렇게 계속 <clears throat> 찍다가 또 시간 될 때마다
네.
오늘 이제 좀 있으면 주무시겠네.
어, 어.
그죠?
지금 거의 열한 시, 열한 시 거의 다 됐죠? 아, 열, 어, 열 시 오십삼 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렇죠.
일곱 시간 먼저 살고 계신 우리 누나들. 네. <laughs> 어떻게, 뭐, 별일 없죠? 네. 이 파, 프랑스는 어제, 어제 그, 어, 전 대통령이죠? 시라크 대통령께서 그 구체적으로 기사는 확인하지 못했는데, 예, 저기, 운명하셨다고?
자크 시라크 대통령. 아, 아, 그래, 그랬어요.
어, 어, 돌아가셨다고 해서 여기 시내에 되게 저기 경비가 삼엄했었어요. 그것도 느끼고,
여기
그랬고, 어머, 저 여기 프랑스 여자분들은 눈썹이 붙었나 봐요.
에스엔, 에스엔씨에프.
아, 프랑스 여자 아닙니다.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눈썹이, 어, 건물이 삐, 삐, 삐딱하게 서 있는데, 저기 건물이?
그 옛날 건물을 그렇게 해놓은 거야.
아, 어. 기울어진. 피사의 사탑이야, 뭐야?
저기 노르도 있네, 저기.
아, 노르드, 그치. 아, 노르드.
아, 여기 북녘으로 가면 이렇게 돌아왔다가 아까 이렇게 있고.
아. Chemin de Fer du Nord.
네, 여기가 이제 파리 북역.
아, 파리 북역.
네.
아, 오, 북역, 우와. 약간 그거 같이 생겼다. 그, 저기, 그 박물관 이름 뭐예요?
네, 개혁입니다.
루, 아, 루브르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음.
이거 안다고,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신기해요.
프리다 칼로의 무슨 잡지가 있다고 하네요.
프리다 칼로? 그 유명한 거잖아.
그 여자 아까.
아까 그 여자. 눈썹 붙은 파라, 어, 프랑스 여자.
아, 그게 프리다 칼로예요?
음.
칼로는 참 프리하다. <laughs> 다, 다 저를 안 봐요. <laughs> 부끄러워요.
아, 여기
아, 정말 부끄럽다. 와, 진짜 어떡해. 야. 아이고, 스윗 선나야, 언제 모른다. 스윗 유, 그다음에 스마일 씨제이, 씨제이와이, 인스윗 엠제이, 민혜, 나옹스, 예소스, 주옥, 아, 핑크, 팅키, 핑키, 팅키, 팅키, 핑키, 팅키, 더블 팅키.
많이 있습니까? 좀 쉬라 그랬어요. 쉽게 방전되는 여행지에서의 어떤 체력을 가지고.
호진 슈락.
아, 짧은, 짧은 순간에, 아, 거기 한 대, 대여섯 개 친 것 같아.
네. 예, 예, 아.
아.
호진 슈락. 짬짬이 또 저희 시간 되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형님 다음에 어떻게 찍을 거예요?
어, 가다가 아마 루브르 지나서 내리, 내리지 않을까요?
여기 오페라에서, 이제 오페라, 오페라 가르니에서, 예.
오페라에서 라파에트 한번 들렸다 하면
라파에트, 라파에트 백화점으로 가겠습니다. 라파에트 백화점에 계신 분들 연락 주시고. <laughs> 파리에 계신,
아, 예. 아, 지금 파리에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 파리에 계신 분들 디엠 달라 그랬는데, 한 분 연락 왔는데, 한 분 연락 왔는데, 파리에서 떠난다고, 떠난다고 연락 왔어요.
네. 어, 그래요. 네. 아, 어쩌라고.
예, 예.
<laughs> 아, 아깝네요. 뭔가 일정이 맞았으면 재밌었을 텐데.
잠깐 만나는 것도 좋.
예, 사진이라도 하나 딱 여기서 찍고 그러면 좋은 추억이 됐을 텐데, 아쉽네요.
어. 혹시 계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네.
아, 이거 저기 선민이님께서 저장해 주라고.
네.
아, 아, 그, 그렇지.
아, 저장하겠습니다.
영문은 이걸 인스타 라이브 많이 해봐서 알
어, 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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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하겠습니다.
거예요. 저장할.
인스타 라이브 그렇게 많이 했는데 저장 잘 못하거든요. <laughs> 저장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인사드리고,
인사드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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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아, 뭐, 십 분 후에 찾아뵐 수도 있는 네, 스윗소로우 컴퍼니 인스타 라이브.
네.
파리에서 현지 시각, 아, 예, 세 시, 예, 거의 네 시.
세 시 오십칠 분. 네.
여러분들은 안녕히 주무시고, 네, 새벽에 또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봐요. 안녕. 조심히, 조심히 찍을게요.
안녕. 이것이 이제 종료를 누르잖아.